어때? 몸은 좀 괜찮아졌어? 몸은? 뭐야? 저 두 개다. 디디, 엄마가 이름 불렀어? 우리 디디 이름을 불렀어? 어디 보자. 우리 디디 몸에 뭉친 털은 없는지, 어디 아픈 데는 없는지, 꼬리도 잡아보고 몸도 잡아보고, 뭐 뭉친 건 없나 보고, 배에 이상한 건 없나 보고, 등도 보고. 헉, 엄마가 뭉친 털 하나 찾았네. 등에서 하나 찾았네. 등에서 하나 찾았네. 엉덩이에서도 하나 찾았네. 엉덩이에서 하나 찾았네. 모모는 가슴에 털이 조금 뭉쳤네. 디디 엄마가 턱에서 뾰루지 해줬지. 튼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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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튼튼이. 우와. <laughs> 더워? 디디는 더워. 디디 덥다. 크집사배 고양이 한 입 먹기 대회! <laughs> 고양이 한 입 먹기 대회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고양이를 안 뜯어먹나요? 저는 종종 고양이를 뜯어먹습니다. 어디를 뜯어먹지? 봐봐. <laughs> 얼굴은 안 돼? 야, 아. 방금 무슨 짓이니? 루루 이리 와. 안 와? 엄마가 가는 수밖에 없지. 어? 루루 이리 와 하니까 토토가 나타났네. 토토 이리 와. 어머, 저게 뭐 하는 짓이야? 토토 이리 와. 오이. 음, 오고 싶은데. <laughs> 너 진짜 웃긴다. 이 토토한테 관심 보이지 말고 저만 보세요. 그렇구나. 토토를 부르니까 네가 온 거구나. 그럼 엄마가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우리 루랑이 안 돼요. <laughs> 뭐, 뭔 줄 알고. 깨물려고 했잖아요. 가야지. <laughs> 뭘까 얘네는 왜 번갈아 가면서 오는 걸까? 이리 와봐. 어이씨야. 엄마가 안아주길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근데 엄마는 오늘 우리 토토를 한 입 먹으려고 부른 건데. 음. 뭐지? 고양아. 음. 얼굴을 먹어볼까? 고양아. <laughs> 그건 너무 무서웠어. 형님 옆에 놔줄게, 자. 응. 먹었더니 울어. 응. 도망갔어. 아이 귀여워. 무슨 짓이니? 엄마가 띠띠 먹었다. 띠띠는 어, 아, 엄마 띠띠도 엄마 해줄 거야? 엄마가 띠띠 먹었다. 자, 공평하지? 그루밍 해주는 줄 아나 봐. 사랑해요, 우리 띠띠. 귀여운 아기 고양이 엄마가. 디디는 똥냄새 나 근데. <laughs> 티티는 좋은 냄새 나는데 디디는 똥냄새 난다고.
<laughs> 깨물기가 좀 그래.
우리 귀여운 애기 이렇게 귀여운데 왜 똥냄새 나? 엄마가 미안해. 야, 여기 뭉친 털 좀 엄마가 깎아줄게.